야, 이거 자유도 오픈 월드 게임에 자유도를 높여주려고, 오픈 월드 게임에서 자유도를 높여주려고 이 핸드폰 해킹 시스템을 넣어놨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냥 해커 게임이더라고요. 트레일러가 그렇게 나오면 좀 그랬다. 그래픽도 좋은 게임인데 그냥 평범하게 했어도 될 것 같은데 그래픽이 좀 하향이 됐어도 자유도로 광고하지 않았어요? 무슨 말이죠 그게? 평준수예요. 아, 2는 재밌다고 들었는데 1을 해보니까 2를 하고 싶지 않네요. <laughs> 여기 싸우는 거야? 저는 와치독스 게임을 모를 때부터 유튜브에서 그걸 봤거든요. 선전 영상을 보고 야, 저런 게 되는 게임을 만들었단 말이야? 했는데 아니 좀 광고가 좀 과대한 것 같기도 해요. 예. 광고가 좀 과하게 나온 것 같기도 해요. 예. 되게 뭐 저렇게 구현할 수 있다는 거에 뭐 이상할 정도로 너무 좀 뭐든지 가능할 것처럼 만들었는데 광고에서는 막상 해보니까 그냥 지나가는 차 막 울리는 거랑 바닥 터지는 거. 2 영상도 봤는데 2는 되게 잘 만들었더라고요. 막 자유도 높고 지나가면서 핸드폰으로 막 돈 다 훔치고 야 저거 대박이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1은 좀 <laughs> 나 1 지금 그래픽도 꽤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무슨 그래픽을 더 뭘까 트레일러인가 거기서도 되게 잘 만들었다가 하향을 매겼다고 욕을 먹는 것 같던데 지금도 되게 좋다고 봅니다. 괜히 더 욕심을 내가지고 욕을 먹은 것 같네요. 돈 좀 가져와야지. 돈이 최고지. <laughs> 가져갈 거 없나? 맨날 이렇게 자동 빠른 저장 있는 게임 하다가 보더랜드 하니까 저장키가 없으니까 와야 됩니다. 뭐 부를 수 있긴 하네. 안에서 문이 닫혀버리기 때문에. 야, 나 저번에 1회차 때도 이렇게 입고 왔던 것 같은데 빨간색에다가 하얀 털에다가 서클렛 끼고. 말코라는 내가 수집해 하겠습니다. 무슨 장비를 입혀줘야지 잘 입혔다고 들을라나? 딜 더럽게 세. 자, 상대. 야, 말코란의 음영. 어떻게 방금 그 초급 마법 그거. 그래, 뭐 입으로 쏘는 것도 있으니까. 야, 너무 심했다. 근데 얘는 <laughs> 야, 너무, 야. 아, 딜 센 건가? 11, 12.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독딜이 세, 독딜이. 독딜이 세네, 독딜이. 아, 근데, 야, 세다. 리디아가 제일 세다. 근데 이거 채팅창 지금 방송이랑 타이밍이랑 좀 차이 많이 나나요? 시차? 저희 저번에 시차 나게끔 해서 버퍼링 줄이는 모드를, 아니, 버퍼링 줄이는 설정을 했다가 그거 잡았네요. 이번에 취소를 하려고 들어갔더니 없더라고요. 설정이 바뀌어서 교체를 못했는데 차가 날라나? 저번에 버퍼링이라기보다는 제가 영상이 나오고 좀 나중에 채팅이 나와서 채팅을 치면은 나중에 글이 뜨는, 여기에 나중에 표시가 되게 이렇게 돼 있었는데 지금 바꾸려고 들어갔더니 없더라고요, 설정이. 취소가 된 거겠죠? 업그레이드가 뭐 돼서? 그대로 고정돼 버리면 곤란한데. 페리하이트요. 마법 100% 내성에 순간이동까지. 근데 내 노예로 두니까 순간이동이 제자리 순간이동이더라고요. 쓸모가 없는 것 같은데. 말코란도 데려가야지 이제. 말코란 어딨어? 잠깐만. 말코란 설마. 잠깐만요. 말코란 제가 됐어. 아, 안돼, 안돼, 안돼. 쟤는 안돼. <laughs> 쟤는 안돼. 쟤는 안돼. 쟤는 안돼. 쟤는 안돼. 쟤는 안돼. 가 싸워, 가 싸워. 그래, 그래. 야, 웬일로 상위 마법을 쓰고 그래? 웬일이야? 전문가 마법을 써? 내 목적은 시체입니다. 내놔, 내놔, 내놔. 니 시체, 시체, 시체 내놔. 아, 잠깐만, 잠깐만. Phase 2 넘어간 게 아니라 제가 화염구로 죽여서 제가 된 거예요. 아마 시체 남아있을 겁니다. 저번에 데스를 했기 때문에 남아있을 거예요. 일단 한번 쏘고 시작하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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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 가, 가. 2단계만 제가 되고 시체 남아있을 거예요. 그냥 검으로 죽이면은. 여기서 쏘게 하고. <laughs> 너무 이상한 애들만, 얘는 뭐 전사인데 독 나오고 얘는 이불 이상한 거 쏘고. 아유, 어유, 어유, 어유. 제발 불만 안 쓰면 돼. 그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오첸도르 대 말코란 챔피언 마법사끼리의 텔레포트를, 제자리 텔레포트를 해. 근데 얘 스펠 브레이커 줬는데 왜 이렇게 뻗었니? 뭐하냐? <laughs> 뭐야? 야. 그래. 야, 역시 투사가 세긴 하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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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시체 남았어, 시체 남았어. 이제 난 갈 거야. 내 목적은 다 했습니다. 다 잡았니? 왜 이렇게 약하냐? 말코란. 로브. 아, 와치독스 해야죠. 나중에라도. 근데 당장 편성에서 뺐습니다.
It is done. The Defiler is defeated. Take Dawnbreaker from its pedestal.
되겠지? 된다, 된다, 된다. 말코란 된다, 말코란 된다. 와봐. 아, 왜 주먹을 쥐고 계세요? <laughs> 진짜 권투선수 같아. 뭐 약간 아쉽게 생겼는데? 아, 낙인은 오디네이터입니다. 아, 2 1회차예요. <laughs> 자, 일단 이거 먹죠. 여명의 파괴자. <laughs> 아, 사실 그레고 모시기요?
Malkoran is vanquished. A new...
그레고가 뭐죠?
Take the mighty Dawnbreaker, and with it purge corruption from the dark.
레고, 아, 레고 모시기? 레고가 뭐죠? 검은 내가 가지겠다.
It matters not.
아니, 너무 쿨하다 갑자기. 이렇게 나대면은 막 화내는데. 좋아. 어딨어? 얘 다 어디 갔지? 우리 노예들 이리와. 저기요? 아, 왔네. 언제 귀신같이 왔냐? 코란이 어디 갔니? <laughs> 아, 잠깐만요. 코라나? 가서 보자. 소리수도 가자. 아, 어두워 또. 야봐.
말코는 어디 갔냐고. 말코는 어디 갔어? 진짜 어디 갔죠?
You should see me when you get bored, stranger.
코라나.
Sorry, it doesn't matter how many times you ask.
아니, 씨.
You might want to rethink that.
말코는 저기 선생님.
You're missing out on some wonderful opportunities working in that bar.
말코는 어디다 두고 오셨어요? 일단은 시체를 회수해서 가겠습니다. 이렇게 된 이상 시체를 회수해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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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래, 시체를 회수하자. 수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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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집해. 말코란 수집해. 가자. 밖에서 해방하겠습니다. 어떻게 된 건지는 이해를 해둬야 되기 때문에 제가 다시 모아야 돼? 이것만 가져가자. 돈이야 뭐 언제든지 모을 수 있는 거. 제가 돈 진짜 많이 주기 때문에 저는 좋아해요, 이 맵. 저는 이렇게 안녕하세요. 루팅할 때 돈 많이 주면 좋아하거든요. 돈 때문에 좋아합니다. <laughs> 내려가고.
Malkoran, a new take the mighty Dawnbreaker.
아, 생강차 때문에 손이 끈적거리네.
It matters not.
내려가는 동안 잠깐 손 좀 닦고 오겠습니다. 아이고. <laughs> 버그 때 떨어 죽는 거요? 전에 한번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하도 이상한 버그가 많아서 일단은 솔리튜드로 가죠. 여기는 너무 가까우니까 일로 가자. 화인술 장비를 하고
Good afternoon.
세 번째 챔피언. 여기 다 어딨지? <clears throat> 소환해주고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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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네, DLC 9개 전부 다 샀습니다. <laughs> 뭔지 몰라서 그냥 다 사버렸어요. 무슨 사는데 무슨 이상한 뭐 DLC도 그러는데 뭔지 모르니까 그냥 패키지로다가 뭐 얘를 꺼내려는 게 아니었는데 마을 사람들은 못 본 걸로 해주고. 말코란. 그치? 코란이 그치? 말코란. <laughs> 아, 시체 수집은 지금 쓰는 이 네크로맨서 모드 있죠. 여기에 통합되어 있습니다.
Commander of the guard here in Whiterun.
통합되어 있어요. 구글에 아마 시체 부활이나 데드스랄 검색하시면 나올 거예요. 근데 옛날 모드라서 저기 왜 안 통하지 얘? <laughs> 선생님, 이 모드는 머서프레이도 되고 뭐야, 안 꺼져? 가.
Are you in trouble? Is that why you're hiding like that?
거시기 다 된다고 하지 않았나? 이분은 왜 안 될까? 저기 안 가? 뭐 하려고 그랬어 방금?
Can't an old man have some peace?
이런 뻔뻔한 놈을 봤나? 죽여! 이상하다. <laughs> 이럴 리가 없는데? 일단 가고. <laughs> 이럴 리가 없는데?
Yes?
뭐야? 레드가드? 레드가드 됐고. <laughs> 좀 어디 저 이거라도 좀 한번 쪽 빨고. 쪽? 내 챔피언 세트가 이렇게 묻어지는 건가? 이럴 리가 없는데? 자, 모여봐. 그래, 그 잘못. 자, 얘를 지금 해야 되는데 일단 세이브합니다. <laughs> 저기 잠깐만, 저기 너도 바뀌었네 이걸로? 잠깐만 자볼래? 솔직히 나 너를 좀 믿을 수가 없거든. 너 초금마법 쓰는 거 본 이후로. 다시 자유는 이따가 살려줄 거야. 왜 지팡이 안 쓰냐 너? 건방지게. 말코란! 이거 두 마리 가지밖에 안 되나? 황제도 되고 울프릭 스톰클락도 됩니다.
울프릭스톤으로 되고, 에보니 워리어도 되고요. 사보스 아렌만 안 돼요. 걔는 대학을 나가면은 삭제되기 때문에. 얘 한번 죽여볼까? 얘 죽여보자. 죽여도 버그 걸리는 걸로 기억을 하는데. 나 안 때리죠? 못 때려요. 이걸로 살린 애들은 날 못 때립니다. 죽이면은 음명이 소환되죠. 그리고 얘 죽으면은 능력이 부활이 됩니다. 부활 안 할... 기묘하네. 예, 분명히 이게 소환이 여러 마리가 되거든요. 제가 퍽을 찍어서 오디네이터 퍽으로. 아까 저기 메르디아 덤브레이커 있는 데선 됐는데 심지어 4마리까지 됐는데 지금. 그쵸? 4마리까지 되고. 아, 얘네 소생될 때 얘네 사라지는구나. 야, <laughs> 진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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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라이코스. 그러면 우리 코라니는 네, 컬렉션에 넣어두겠습니다. 얘도 일단은 메르디아 뭐 프린스, 뭐 챔피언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보에시아 챔피언과 페리아이트 챔피언을 손에 넣었으니까 덤브레이커 줄게. 덤브레이커에다가 스펠 브레이커까지 끼는 더블 브레이커 좋아요. 들어봐. 그래! 너는 단검 들 거야? 얘는 뭐 줘야 되지? 뭘 줘도 못 쓸 것 같은데? 나중에 그거라도 줘야 되나? 데이건이라도? <laughs> 뭐 이렇게 해서 와봐. 아, 말코란이 좀 아쉽네. 그러면 두 마리 정예로 가야겠다. 에보니 워리어는 확정이고 오첸도르를 저는 에이스로 봤어요. 얘가 전문 마법을 난사할 줄 알았거든요. 피우 마법이랑 망토 마법이랑. 아직 망토가 없네. 내가 레벨이 낮아서. 나중에 레벨 높아지면 그때 하나 더 가져오죠. 사보스 아렌이 드레모라 군주를 소환하고, 얘는 사보스 아렌은 그냥 오디네이터 같은 거 없이 내 생각에는, 기억에는 초반에 진입을 하면은 바닐라인 상태로도 데스를 될 텐데 얘가 대학 입구를 넘어가면은 시체가 사라져요. 그래서 굉장히 <laughs> 고통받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드레모라 군주 소환 진짜 좋은데 걔 그거. 아, 어쩔 수 없지 뭐. 안 되는 건 어쩌겠어.
오늘의 수확 오첸도르. 오첸도르 초급 마법을 가끔 쓰긴 하는데 초급 마법을 써도 저기 입으로 쏘는 데미지가 지속 독딜인데 도트 데미지가 초급 마법보다 너 장갑 어디다 두고 왔냐? 뼈가 다 늘어났다 야. 장갑이 있는데 왜 안 끼냐? 아, 장갑이 있는데 녹은 거야 지금? 모드 때문에? 아씨. 아. <laughs> 아니야, 너 목소리를 지금 크게 내서 마이크를 입에 넣고 소리를 질러서 순간적으로 이상한 소리가 났나 보네요. 이야, 지붕 허름한 것 봐. 얘네는 다 지금 복지 혜택을 받았는데 저 할머니는 복지 혜택을 못 받았구만. 아이고.
Maybe some other time I'll reveal your destiny. Hmm? Tea leaves, palm reading, crystal scrying.
<laughs>
Ooh, maybe.
이러면은 다음 시체 목록은 누구로 하지? 한번 찾아볼까? 다음 그 시기 모드 없이 가능하면 가고 싶은데 제가 이거 다 이제 되거든요. 비질런트 들어가도 비질런트 NPC로 다 데드스랄 될 겁니다. 근데 비질런트 NPC를 데드스랄 할 필요가 없는 게 제가 저번에 그 4회차 중반쯤에서 에보니 워리어를 데드스랄해서 비질런트에 데려갔더니 걔가 다 잡았잖아요. 엔간 애들을. 정말 극후반에 나오는 보스들 빼고는 에보니 워리어가 다 잡았는데 지갈렉이 제일 셌죠. 예, 저 지갈렉 잡을 때 항상 3번 하면서 2번까지는 지갈렉 쓰레기구나 이랬는데 확실히 세더라고요. 지갈렉이 정말 셌어요. 에보니 워리어랑 검성이 에보니 워리어 정도 스펙이 나왔는데 검성이랑 에보니 워리어 2대1로 싸워서 졌을 정도기 때문에 정말 지갈렉 강했죠. 지갈렉을 내 노예로 써야 되는데. <laughs> 그 소환책으로 안 나오는 걔는 있잖아요. 그 때리면 돈 나오는 성기사라던가. 누구 있지? 아, 걔는 안 될라나? 그 태양만세 걔도 안 되고. 태양만세 되겠다. 시체 있죠? 마지막에 온슈타인 있는 데서. 누구로 하지? 아, 비질런트는 됐고요. 글램머릴에서 죽은 NPC가 없구나. 모두 퀘스트 모드에서 쓸 수는 있는데 아직 쓰진 안 될 것 같네요. 무적의 데드스랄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약간의 오차가 있습니다. 2마리까지 한정이네요. 나머지는 기본 2마리까지는 내가 또 여유로 소환이 가능하고.
You're mean. I hate you. I hate you.
Forever and ever and ever.
그리고 지금 얘네만 했지만 실제로는 거인 같은 애들도 데드스랄이 됩니다. 이 모드를 통해서 뭐 장비를 바꿔줄 수가 없기 때문에. 크, 멋있다. 미락이랑 하콘은 뼈로 변해서요. 제가 아니라 자렉이라고 지금 이 깔려있는 모드에 necromancer가 있는 동료가 해골 necromancer. 걔는 됩니다. 걔가 소환을 해요. 하콘 같은 애들. 내가 죽인 네임드들을. 문제는 뻥카가 좀 많죠. 처음에 골든글로우에 있던 게 도둑놈이라던가 그런 애들 다 네임드로 들어가서 이름 있는 애들 다 소환하기 때문에 확률이 좀 낮아요.
I hope monsters come and eat you.
다이렉트로 던가드만 깼던 그때는 하콘을 가끔 소환했는데 볼키아성 햄플긴이랑 같이 하콘이 소환됐을 때 뱀파이어 군주로 소환됐었거든요. 별로 동료 전용 무기 그 몽둥이요? 거인? 거인 몽둥이는 약간 좀 너무 커서 괴리감이 있죠. 뭐 이번에는 거인 그 자체를 노예로 부릴 수 있기 때문에. 아 맞다, 여기다 거인 데려가도 되겠다. 일단은 경비병 좀 수집해 가겠습니다. 이리와. 나한테도 경비가 필요한 관계로. 경비병! 경비병 없으면은 어린애 유괴해 가야지. 뭐야, 안 돼? 야, 역시 간니니 게임이야. 누구 있어, 어딨어? 우리 카이우스 사령관님 어디 계셔? 어우, 내가 너무 많이 죽였나 보다. 없네, 비병이가. <laughs> 뭐 어찌됐건 이렇게 해서 오늘의 스카이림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laughs> 마지막에 너무 길게 끌었는데 데드스랄에서 할 목록 같은, 저기 인터넷 치면 많이 나오죠. 데드스랄 같은 건. 스카이림은 워낙 팬층이 두터우니까 매니아층이 많으니까 나오는데, 오첸도르가 전 가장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오첸도르가 만약 해보니까 보에시아 투사만도 못하네요. 심지어 보에시아 투사가 별로 세지도 않는데 원거리가 없으니까 근접으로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에보니 워리어도 활을 쏘니까 얘가 근접에 붙어 싸우는 것 자체는 가장 쓸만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번 데드스랄 모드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이 모드 뭔지 물어보시는 댓글이 있어서 유튜브 댓글창에 적어놨습니다. 거기서 보시면 될 거예요. 자, 그럼 오늘 스카이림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뿅!